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제가 예전에 오렌 업데이트 전에 무과금으로 레벨이 가장 높으신 닉로님을 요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오렌 영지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도 꾸준히 하고 있으시고요. 58레벨에 92.7, 59레벨에 해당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분보다 제가 아예 무과금으로 요렇게 성장을 하신 거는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거의 이제는 아인이 안 모자르시네요. 확실히 천천히 키우시고 이제 신탁 같은 것들 다 하시고 하시니까 천천히 진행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거래 내역을 한번 봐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이번에 패키지가 요번에 오렌 업데이트 이후에 팔았던 것들, 주었던 것들을 파시고 이렇게 준비하셨던 거를 파신 상태입니다. 잘 키우시고 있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아데나 소급으로 지금 진행을 하시고 있으시다라는 거. 네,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냥이 결과적으로 저번에 소개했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오렌에서 사냥이 가능한지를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나도 소각으로 해서 내가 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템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카트 장군 각인을 있으시고요. 치명타 5%, 땅 속성 데미지가 되어 있고, 일본 미스를 튜브, 그리고 풀풀 아머, 악마의 계약, 그리고 푸른 늑대 장갑, 드레이크 레이더 부츠를 통해서 원거리 명중을 챙기셨고요. 네, 민첩의 미스릴 셔츠, 방어력 2방 띄우신 상태이시고, 셀레멘트 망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시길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한데 한번 축제를 도전을 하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악세가 5, 축 4, 그 다음에 3, 4, 5, 5, 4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라스트 샷에 설정을 하시고 사냥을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군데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가 들어갈 수 있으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클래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희귀 클래스만 있으신 상태이시고요. 변신은 스카우터, 하이로, 아크로벳. 변신이 조금 더 있으셨다고 하면 이글아이, 지금 스탠스 오브 스나이퍼의 변신이 있으면 좋긴 좋은 상태인데 그건 아니네요. 네, 그리고 아가시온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뱀파이어를 가지시고 있으신 상태이십니다. 무과금인데 오악세가 그 패키지로, 제가 패키지로 사가지고 6 지렁이 귀걸이, 6 위세를 띄운 거를 실질적으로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 거를. 근데 무과금이라고 8,000 다이아 못 모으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아까 거래 내역으로 보여드렸고요. 초반부터 이렇게 키우신 분들이면 초반에 이득을 훨씬 더 많이 취하는 상태예요. 거기 힘듦, 네네. 힘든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힘들면 힘든 대로 보여드리고 가능한 것은 가능한 대로 보여드리고요.
그만큼 열심히 잘 키우셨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 라스트 샷 발동시켜가지고 명중이랑 요거를 올린 다음에 사냥이 가능한지, 가능은 하겠네요. 그리고 Lethal Shot을 안 해놓으신 상태이시고 혹은 쓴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설정해 놓으신 상태이십니다. 이제 약간 무겁게 사냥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우선은 내려서 최대 원거리 명중이랑 이런 거 보도록 115까지 나오십니다. 83, 115, 원거리 치면서 43. 오, 상당히 높으시네요. 그리고 무기 데미지 17, 추가 데미지 9 요렇게 되어 있고 산적산체가 사냥이 가능한지 보도록 하는데, 네, 지금 화살을 평타를 당겨도 좀 안 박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명중이 마법 명중이랑 다르게 원거리 명중이 115가 된다 하더라도 잘 박히지 않아서 사냥이 좀 힘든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정탄 키고요. 정탄 키고 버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이는 버프가 요렇게 빤 상태입니다. 네, 사냥이 조금 힘들다고 말씀하셨고 역시나 조금 쉽지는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도 좀 힘든 면이 있고요. 이번에는 검은 숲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산총액을 말씀을 하시는 거면 시간이 지나고 물품이 지나가게 되면 정산 내역이 밀려버려요. 큰 거 이렇게 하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사냥이 가능한지. 바뀌는 거는 좀 바뀌죠. 근데 확실히 잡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마도 지금 하시는 걸로는 재련이 전부 다 안 되어 있으실 것 같긴 한데 위세랑 가오랑 5가 5이시네요. 요거는 지금 spec up 하시는 거 용화님, 요거는 지금 주우시는 거 가오 팔찌부터 좀 마부를 해주세요. 명중 그리고 속성 데미지, 특히나 얘들이 취약 속성이 다 땅이기 때문에 땅이 3 정도 나오시면 스탑을 하시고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5악세 정도가 되시면 마부를 들어가도 상관이 없거든요. 네, 특히나 요 두 개는 바로 마부를 하시는 게 좋긴 좋아요. 아, 두 개씩 있음. 악세가 두 개씩 있으시단 말씀이시니까. 어이구야, 축을 준비를 하시네요. <laughs> 축 나오려면 아직 멀고 지금의 사냥터의 효율이 좀 늘리면 좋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조금 더 사냥이 가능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검은 숲에서도 물약을 약간 계속 지속적으로 빨긴 하지만 눈팅이 가능하다면 사냥이 좀 가능하신 상태이시긴 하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스펙을 생각을 하시면 주워듣는 거는 이제는 마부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네, 요렇게 사냥이 어느 정도 좀 빡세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원거리 명중, 원거리 데미지.
그리고 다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실 무기가 조금 영웅 무기가 뜨게 된다라고 하면 많이 편해지실 것 같긴 한데 악세가 좋으시거든요. 악세가 좀 운이 좋으신 편이죠. 악세는 좀 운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난 저거 남아있는 거 못 참음. <laughs> 이분은 무과금으로 참으시면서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비교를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사냥터는 이제 사냥꾼의 계곡에서 좀 사냥을 하신다고 하세요. 어느 정도 사냥이 되네요. 궁수가 사냥하기에는 사냥꾼의 계곡이 또 좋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좀 안쪽에서 사냥하는 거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무과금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거면 또 재밌게 또 하시고 있으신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나중에 희귀 변신이라도 그 휴먼 변신이 나오면 스킬에서 스나이퍼 스킬이 명중이 12, 5가 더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스펙이 좀 많이 증가하게 되는 거라서 그거 좀 챙겨주시면 좋고, 지금껏 두 달간 열심히 키우셔가지고 지금 59렙을 코앞에 두고 있는 링로님 캐릭으로 한번 보여드린 상태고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게 클래스와 아가시온 자체가 운이 좋으신 케이스는 아니신 상태입니다. 요렇게 해서 네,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만약에 아가시온이 운이 좋고 클래스의 운이 좋았다라고 하면 무과금으로 하셔도 이거보다는 더 높게 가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바꿔야 되는 부위라고 하면 하이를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팔찌는 마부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요렇게 한번 했는데, 그래서 이분한테 질문을 한번 여쭤봤습니다. 용화님이 생각하시는 오렌 난이도 및 그리고 이제 무과금이 과연 오렌을 바탕으로 해서 성장을 할 수 있는가, 혹은 다이아를 오렌 영지에서 사냥을 해서 벌 수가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미리 한번 여쭤봤거든요. <laughs> 한마디 깔끔하게 하시네요. 여러분들 요렇게 무과금으로 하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열심히 안 키우면 캐릭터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지 않으시는 고요. 31% 무과금이 저희 길드에 전설이 두 개가 있으신 분이 있으세요. 근데 탱 컬렉션이 17%밖에 안 됩니다. 이분이 31%이세요. 31%나 하신 분이 말씀하시기로는 현재 무과금은 오랜 사냥 불가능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하시다고 말씀하시고요. 오랜 가면 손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으십니다. 과연 지금은 소과금, 무과금, 소과금, 중과금을 버리고 NC가 핵과금을 위한 그런 이벤트, 난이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리니지 M이랑은 또 다릅니다. 리니지 M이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그 NC들이 생각하는 대로 흘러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밑에 인원들이 없으면 그들만의 리그가 될 수밖에 없고 그들만의 리그가 빨리 되면 될수록 다른 게임이 경쟁력이 나왔을 때는 사람이 빠져나가기 마련입니다. 과연 지금 오랜 영지를 통해 가지고 무소과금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했는지에 대해서 NC들은 한번 반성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2주차 제작 전설이 풀렸습니다. 1주차 전설 스킬이 풀렸어요. 3주차 전설 방어가 풀릴 겁니다. 본인들이 게임 개발사라고 하면 어느 정도는 밸런스 조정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새로운 사냥터뿐만이 아니라 기존 사냥터의 난이도를 올린다는 것은 저는 뭐 이해할 수 없는 처사이고요. 안타라스 동굴에 기존에 막 3, 4층 사냥하시던 분들도 이제 1, 2층에서 사냥을 하시고 1, 2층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사냥을 못 하십니다. 그렇게 거래소 매물을 조절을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이 게임을 떠났는데 진짜 무과금 중에 무과금, 무과금의 아버지 링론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링론님께서 가장 후회하는 점이 한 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뭐냐면 요 신탁 700장을 바꿨다는 게 가장 뼈아프다고 느껴지신다고 하시네요. 이 신탁서, 기란 신탁서 700장을 바꾸셨는데 아인이 부족해가지고 지금은 성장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가장 후회하는 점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Let's start over now. Rewind, and I won't let you.